어이, 두 마리 남았네. <laughs> 두 마리? 세 마리? 많이 남았네. 저 뒤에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몇 마리 남았네. 아, 쟤들은 배가 안 고픈가? 응? 한 마리 날아가고 있고, 응? 응, 많이 잡아와. 응, 응, 그래. 아하, 어허. 왜 집에 돌아가네? 왜 집에 돌아가는 거야? 응. 꼬꼬요, 꼬꼬. 전철도 올라가고. 쟤들은, 저, 까치? 까마귀? 응? 응. 오리 같아. 가버렸고. 얘들은 까치인 것 같고. 꼬끼요, 꼬꼬. 밝아오는 아침 해를 바라보면서.